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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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동해 형과 떠나는 여행 전국 방방곡곡 하고 있는 모든 건 당장 놓고 어디가 숨겨진 일인지를 찾아 우리가 낚시 피싱 투어 떠나보자. 준비가 필요 없어 당장 가보자. 입질이 오면 느껴지는 손맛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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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브리바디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안녕하십니까. 낚시로 떠나는 여행 피싱 투어 어디가? 오늘은 삼천포라 그러죠. 삼천포가 지명이 사실 없어졌어요. 사천항으로 왔는데 여기는 실안항. 와, 저 굉장히 오랜만에 왔어요. 오늘의 대상어종 문어. 와, 문어가 조금 사이즈가 커졌다고 하는데요. 모르겠어요. 저는 오늘 그냥 제 실력대로 문어를 좀 마리수를 좀 잡지 않을까? 에? 문어. 삼천포 사천이요. 저를 반겨줄지 진짜 오랜만에 왔거든요. 한 오, 육 년 만에 온 것 같아요. 오늘 낚시로 떠나는 여행 피싱 투어 어디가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예. 올해 한 오늘 몇 마리 정도 예상하세요? 오늘 좀 하려고요. 아, 저번 주에 좀 안 좋아가지고 요번 주에 좀 어떻게 한번 해보려고. 잘. 아, 잘해야지. 그리고 또 우리 저기 뭐야, 와이제이 제 낚시하는 동생 와이제이 피싱클럽 회장님, 그 다음에 저기 제 낚시하는 후배, 저기 안산에서 이 낚시 쪽에 종사하시는 이 동생인데요. 제가 오늘 두 동생 중에서 아마도 꼴찌만 안 하면 가운데만 딱 머물면 좋겠는데 또 이 시작하자마자 셋이 대결 구도로 가는데 어떻게 오늘 잘할 것 같지?
아, 그럼요.
정말?
화이팅이죠.
어, 낚시.
<laughs> 항상 화이팅이죠.
그리고 오늘 사실 운전할 때 운전을 하고 온 사람인데 피곤하지 않을까 모르겠네요.
잘할 수 있습니다.
뭘, 뭘 잘한다는 거야? 낚시를 잘한다는 거야? <laughs> 운전을 잘한다는 거야?
둘 다.
본의 아니게 오늘 대결 구도로 가는데 하여튼 한번 해보려고요. 재밌게 출항하시지요. 예.
이 낚시여행이 친구들이나 동생들끼리 올만해요. 운전하고 오면서 <laughs> 좀 잘라 그랬거든요. 아유, 잠이 안 오네. 제가 또 로드도 보통 두 대 갖고 오는데 어, 좀 큰 거 나오려면 짱짱한 게 필요하거든요. 짱짱한 것도 갖고 왔는데, 아, 그 로드 한번 써봐야 되는데 짱짱한 거.
아, 욕심을 많이 가졌네요.
아, 오랜만, 오랜만에 해서 이제 사이즈가 점점 커진다고 하니 기대가 되더라고요.
기대도.
제가 봉돌을 좀 바꿔야 되겠습니다. 안 되겠습니다, 이게. 뭐 물도 살살 가고 수심도 워낙에 낮아서 바꿔봤어요. 십이 호로. 여기 작년에 쓰던 형광인데 내가 작년에 쓰던 걸 좀 좋아해야 될 텐데. 선장님 잠깐만 일로 와보실래요? 어, 난 이런 선장님이 좋아. 일로 와봐봐요. 잠깐만.
있어요.
제가 남자가 남자를 좋아하는 건 아닌데 잘생겼잖아요. 잘생겼네. 잘생겼다.
<laughs> 아니요.
잘생겼다. 저는, 저는 이런 사람을 좋아해요. 진짜 남자답게 생겼네. 사천이 보통 다 잘생겼어요?
네, 아니요.
그건 아니죠?
네.
혼자만 잘생긴 거죠?
아니요, 아니요.
또 자, 에? 오늘 요즘에 잘생긴 건 그렇고 조황이 어때요?
네.
어제 뭐 최근 뭐 일주일 저번 주 요번 주.
지금 저번 주에 비가 좀 와가지고 저희 저희 위에 남강댐 쪽에서 민물이 많이 유입돼가지고 예, 조금 조, 예, 조, 조황이 좀, 좀 안 좋았었는데 지금 계속 이제 민물이 많이 빠졌거든요.
예. 아, 민물이. 예. 예.
오늘부터 다음 주까지는 이제 좀 조황이 좋은 예정입니다. 예, 괜찮 열심히 열심히 달려봐야죠.
그러다 인간은 오늘 안 좋으면 어떡하려고 그래. <laughs> 저번 주는 비, 아까 요즘에 장마철이었잖아요. 그래서 비가 민물이 많이 유입돼가지고 입질이 덜했대요. 근데 오늘부터는 좀 민물이 많이 빠져서 괜찮다는 얘기죠?
네네.
아, 정리도 잘한다. 잘생긴 사람 옆에 있으니까 잘 나오네. 얼른 가 낚시해요.
네.
<laughs> 어우, 잘생겼다. 왔어, 조개 껍데기. 어, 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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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있어. 어, 큰일 날 뻔했다.
문어가 있습니다.
어휴, 어, 어, 큰일 날 뻔했다. 아, 왔어, 왔어. 조개 껍데기 안에 문어가 있네. 아, 예, 오늘 오늘 그 저기 배가 일곱 척이 떴대요.
키조개 안에 있었습니다.
근데 다 조황이 안 좋답니다. 오전에. 지금 이제 아홉 시가 살짝 안 됐는데 이 첫수 문어를 봤으니까, 아이고, 야, 아파. 봤으니까 이제부터 쭉 나오겠죠. 근데 어, 키조개 안에 딱 얘가 있었네. 얘가, 예? 얘가. 야, 어, 힘 세다. 어, 어, 들어간다.
어, 어, 어,
어, 어, 어, 어.
놓쳤다. 도망갔어.
원래 첫수는 놔주는 거야 이게. 꽉 잡을라 했더니 글로 쏙 들어가네. 다리 좀 떼먹을라 했더니 하여튼 첫수를 놔줬으니까 아, 잘 될 거예요.
네, 괜찮습니다.
어, 절로.
아빠 불러올 겁니다, 쟤들이.
아, 제가? 아, 쟤도 좀 사이즈 나쁘진 않았는데 이제부터 시작. 어.
쭉 끌어당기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너무 끌어당기고 조개 뒤로 숨으려고 했던 거를 히트를 한 것 같습니다. 바위였다면 못 끌어올렸을 텐데 조개 껍데기라서, 키조개 껍데기라서 올렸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뭐 오전 조항이라고 어떤 분들은 얘기하는데 뭐 아홉 시, 이제 아홉 시가 살짝 덜 됐거든. 오 분 전인데 이제부터 나와도 뭐 한 두 시간 집중해도 잘 나올 것 같고. 봤잖아요, 문어. 아,
기대를 갖고 하는 겁니까?
사천 문어 좋네.
문어입니까? 잘 모르겠어요. 손맛이 있던가요?
예, 좋습니다.
아, 빠졌어!
아! 챔질을 해, 챔질.
아, 빠졌어요, 빠졌어. 다 올라왔는데. 아,
빠져버렸어요?
예, 빠졌습니다. 다 올라와서 빠졌습니다. 일 미터도 안 남았는데.
아, 이제 스타트네요. 저만, 저부터 낚으면 쫙 시작인 것 같아요. 저만 낚으면 되네. 그럼 다 마수거리 했고. 아, 저 친구 챔질을 안 했어. 이게, 이게 문어 챔질이 뭐냐면 툭 하고 채는 게 아니고 걸었으면 이렇게 쭉 하늘을 올려주시고 릴링을 하시면 잘 안 떨어지더라고요. 그냥 릴링 하시는 것보다. 어, 우리 와이제이 피싱이 놓친 거를 제가 한번 낚아보려고요. 아, 이쪽으로 하잖아. 물이 이렇게 흘러. 그래서 이쪽으로 돌았었어.
역시 낚으니까 분위기가 달라지네.
아유, 배낚시는, 선상낚시는 한 사람이 스타트하면 분위기가 확 up되죠. 그런 거지 뭐. 됐어.
자, 올라왔습니다.
오,
어, 아까 그거지?
자, 문어 올라왔습니다. 아까 그놈인 것 같습니다.
이거 갖고 내려와, 갖고 내려와. 나 낚시되니까 갖고 내려와. 일로 와.
<laughs> 자, 문어 보세요. 자, 저.
진짜야, 진짜야 걸리네. 동생이 그래야 되겠니?
<laughs>
형이 어? 못 낚을 수도 있지.
아까 떨어진 거 잡은 겁니다, 다시.
그치. 이, 이, 나중에 결과를 좀 중요하게 생각하자고.
예.
어?
알겠습니다.
아이, 온 신경이 말을 하면서도 이쪽이 가 있네? 하여튼 축하해, 축하해.
<laughs> 야.
어이, 괜찮다. 이만한 사이즈 맛있지 뭐.
자, 이거 엄청 맛있습니다.
어.
요게 평균 사이즈 모양이죠?
아니요, 아까는 이, 아까 거보다 조금 작은 것 같은데 어땠어? 딱 이렇게 오, 무게, 아니 무게, 무게감이 딱 좋았어?
어, 딱 끌고 갑니다. 예, 무게가 확 느껴집니다.
어. 이게 쭉 들어 올리시면 돼요. 이거 뭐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에? 걸렸다고요? 하여튼 참나 또 희망 이렇게 또 절벽으로 줘버리시네.
어, 심한 걸. <laughs>
이렇게 아까 방금처럼 무게감이 지금 얘기하다가 무게감이 실렸거든요. 다른 사람 라인이 이제 걸렸는데 그건 모르고 몰, 몰랐고 어 예, 챔질해서 그렇게 예 됐습니다.
챔질을 해줘야 되는.
고, 올려주시면 이제 이게 문어 낚시인데 별로 하, 별로가 아니야. 한 개도 어렵지 않아요. 방금 그런 식으로 이렇게 낚싯대를 한 롤로 든다? 이런 정도. 그게 챔질이라는 거죠. 아, 나 문어 진짜로 <laughs> 문어인 줄 알았어. 올리고 있는데 뒤에서 걸렸어. 이런. 아, 나 진짜. 하여튼 문어 낚시는 이렇게. 근데 어렵지 않다는 거. 어, 많이 빠졌네요. 아까는 꽉 찼었어요. 우리나라가 뭐 삼 년 전, 사 년 전부터 이제 그 이전부터 하긴 했는데 쭈꾸미가 이제 폭발적으로 늘었고요. 그러면서 작년에 이 남쪽의 문어가 거의 진짜, 진짜 불타오르듯 잘 됐거든요. 그래서 많이들 내려오신 것 같아요. 문어 낚시도 그거잖아요. 생활낚시의 대명사, 쭈꾸미 낚시, 생활낚시 대명사처럼 문어 낚시도 생활낚시 대명사가 된 것 같아요. 아유, 가족끼리 와서 좋죠. 또 그 보는 시청자분들, 어, 그 와이프분들 아시죠? 그게 남자한테 좋다는 거. <laughs> 스태미너에 좋답니다. 이 기력 보강이 좋대요, 진짜. 여자한테도 좋고. 그래서 그런지 먹고 낚고 즐기고 또 여행이잖아요. 그래서 생활 낚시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문어, 나, 문어를 대상으로.
문어가 여기 밑에 좀 있긴 있는 모양이에요.
Наверное, я погиб. Глаза закрою, вижу. Наверное, я погиб.
오케이, 이게 아 이제 좀 체면이 슬라 그러네.
Робею, а потом, куда мне до
아유,
진짜입니까, 이번에는?
нее?
에?
진짜요?
아 몰라 바닥인지.
Она была в Париже, и я вчера узнал, не только в нем одном.
문어가 그렇지 뭐. 그럼 바닥이네. 응? <laughs> 아이고야.
Какие песни пел я ей про север дальний.
뭐 이제 이렇게 손맛 보다가 나오는 거지.
Я думал, вот чуть-чуть, и будем мы на «ты».
히트예요?
Но я напрасно пел о полосе нейтральной. Ей глубоко плевать, какие там цветы. Я спел тогда еще.
또 있어 이게. 이게 이게 뭐 두 번 중에 한 마리는 문어겠지 뭐.
Я думал, это ближе, про юг и про того, кто раньше с нею был.
또 쓰레기려고.
Но что ей до меня?
아니네. 아, 또 얘 이러니 진짜.
Она была в Париже, и сам Марсель Марсо ей.
이거를 <laughs> 편집하는 걸로. 예, 감독님. 남들이 안 쓰는 봉돌 대신 제가 시포도 뗐어요. 애자 썼으니까 애자 하나, 애기 하나. 단순하게 그냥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문어가 그래. 뭐 차고 나가는 활어가 아니잖아요. 어종이 아니니까 들었을 때 무게감이 좀 있으면 챔질하시고 올리시면 돼요. 그러면 뭐 이게 저, 저보다 나으실 거예요. 저는 뭐 쓰레기 <laughs> 건져 올렸는데 문어일 거예요 아마. 문어 낚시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 그 지금 지명으로는 사천이잖아요. 사천. 어, 너무 좋네요. 그러니까 어, 우리나라가 다도해로 이쪽에 많이 구성이 돼 있잖아요.
모르겠어요. 문어 낚시는 이제 연안 쪽으로만 계속 맴도는데, 아, 보는 시야가 진짜 너무 좋아요. 너무 다 좋아. 가족 단위로 오실만 해요. 또 여기 선장님이 포인트도 많이 하시는 것 같고. 그럼 뭐해 지금 뭐 내, 내가 못 담갔는데 나꾸 얘기해야지. 아, 또 선장님이 잘생겼네. 여자 손님 많겠어.
어이구, 몇 마리째예요?
두 마리째입니다.
자주 나오세요?
친구 따라 주말에 한 번씩 낚시하러 나옵니다.
오늘은 조황이 별로 안 좋은 택이죠, 이 정도면.
많이 안 좋은 편이죠.
아, 평상시에 어느 정도 합니까?
회정도에 뭐 열 마리, 스무 마리 이렇게.
진짜요?
네.
<laughs> 오늘은 만족 안 되겠네요.
오늘은 좀. <laughs>
야, 이거 아유, 이거 사이즈가 크진 않네 이거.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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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진짜 입질이에요?
어, 입질 입질.
어휴,
사이즈가 와, 이게 아까 나온 포인트에서 한 오 분 정도 안 나와가지고 바로 또 이동했거든요. 나왔네. 어땠어? 아, 야, 왜 침을 뱉니 형한테. 제가 형의 애가 좀 작은 사이즈인데 요즘 나오면 이거보다 좀 클 것 같아요. 근데 야, 그래도 오늘 쳤으니까.
놔둘라고요?
아유 <laughs> 싫어. 저 아까 쳤으면 자동으로 저쪽에 놔줬잖아. 어, 먹물 썼다. 아, 여기서 좀만 더 해보고. 이게 나올 때는 쭉 나오네요. 그래도
외계인, 외계인, 외계인.
힘내지? 힘내라.
괜찮습니다.
<laughs> 떨궜다고. 제 화이팅! 예. 제장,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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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아이고야.
바쁩니다. 고기 낚으려네. 분위기 살리려네.
아이, 또 동생들이 또 이제 형 노릇 또 해줘야 되니까. 그쵸?
히트!
아이, 또 미안한데.
자, 시야 괜찮습니다.
아까 화이팅하고 또 바로 인사하고 그래.
아, 좋습니다. 문어 하나 올라왔습니다.
아, 근데 문어가 낚시 가려면 가라 그러지, 저 친구가?
당연히 가라고 그러죠.
진짜?
아이, 그럼요.
이게 가져가면 먹을 수 있어서 요리해 먹을 수 있어서 그러는 거 아니야? 왜 가라 그래? 보기 싫어서?
아이, 설마 보기 싫어서 가라고 그러겠습니까? 좋습니다, 문어.
문어 낚시는 가라 그런대요. 가, 다녀와 다녀와 이런대요. 좋잖아, 문어. 가족끼리 가서 올라가서 먹고. 저 친구도 회사원인데 회사에서 근무하다가 주말에는 쉬어도 가족들하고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평일날 휴가 내서 저 때문에 같이 낚시를 내려왔는데 그냥 편하게 그러더래요. 다녀와. 많이 잡아와. <laughs> 근데 저 친구 오늘 떨구지만 않았으면 십여 수 이상 했을 텐데 좀 많이 몇 마리 떨궜니?
한 세 마리, 네 마리 뜬 것 같아.
그러니까
그런 것도 참 문어 낚시에는 많은 것 같아요.
떨구는 거? 아, 이게 애, 애기가 다 미늘이 없잖아요, 바늘이. 그리고 이렇게 후킹을 제대로 해줘도 잘 떨어지고 어, 제대로 안 해서도 떨어지는데 떨어질 확률이 좀 다른 거보다 많죠? 미늘 있는 거보다.
진짜, 아, 빠졌다. 아, 예.
아, 떨어졌어? 이거 오늘 잘 떨어지네, 여기저기서. 아,
아,
아, 얼마 만에 찾아온 입질인데.
히트가 너무
아쉽겠습니다.
여기가 평상시에 이러진 않잖아요?
아쉽습니다.
예.
요거를 건지기만 했으면 열 마리를 채우는 건데 그랬어요.
아, 그러니까 맞아.
예. 그래도 아직 시간이 점심시간 전까지 열 마리를 채워보려고 했더니 안 되네요.
그래도 터치다운 해야지. 어, 이, 어, 어, 바닥, 바닥, 바닥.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이거 입질까지, 아, 찍었어요? 입질, 지금 입질 들어왔죠? 야, 이봐, 이봐, 이봐. 또 천천히 가봐야지 또. <laughs> 내가 오늘 될 줄 알았어. 오전에 민물이 좀 많이 섞였을 때는 좋은데 이거 봐, 이봐. 야, 사이즈가 다 그만큼 하나. 아이고. 이 봐요, 이 봐. 와, 사이즈가 다 그만그만한데 그만 달라붙어라. 이게 될 줄 알았어. 오전에 민물 좀 들어왔을 때는, 아이고야, 아이고, 민물, 민물 들어왔을 때는 좀 이제 얘네가 활성도가 없다가 민물이 좀 오후에 좀 빠졌나 봐요. 그러니까 바로 들어와 버리네. 이렇게 문어 이렇게 큰 거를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 옛날에 공현진에서처럼. <laughs> 이건 이게 사이즈가 좀 작아요. 이게 저는 어? 아니 이게 한 달 뒤에 오면 대급박이라 그래도 되잖아요. 이게 생명체니까 대급박이 두 배 될 텐데 놔줘야지.
그래도
아, 지금 쳐다보는 거 봐. 죄송합니다. <laughs> 놔줘야지. 이만한 거는 요거 몇 개월 안 됐을 거예요. 놔줘야지 이런 거는. 다시 해야지 또. 아, 여기 여기 들어온 이 자리 이 자리였네. 문어 낚시에 또 조, 그 큰 포, 그 중요한 거는 뭐냐면 선장님을 잘 만나야 돼. 선장님 포인트 잘 알고 있는 선장님을 잘 만나야 돼. 여기가 포인트인 것 같으니까. 아, 이게 지혜를 끌고 오다가 얘네가 쫓아오는 것 같아요. 좀 멀리 던져갖고 끌고 오다가 여기서 이제 살짝 살짝 있으면 바닥이 두두두두 하니까 싹 치다가 쑥 하고 낚싯대가 들어가더라고요. 고패질을 안 했었어요. 이렇게 오다가 이 앞에서 고패질 안 하고 낚싯대만 딱 스테이 딱 하고 있으면 바닥이 울퉁불퉁하니까 후둑 후둑 치다가 쭉 들어가더라고요. 바닥 걸림일 수도 있는데 문어일 수도 있어요. 저번에는 문어였어. 딱 좋았어. 내가 오늘 될 줄 알았어.
가동 사장님, 이거 제일 멀쩡한 거 갖고 하나 좀 빨리 연주. 오케이, 힛, 어, 와.
바닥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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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안 올라와. 와.
오!
바닥인가? 아니 아니 아니, 문어야. 문어야. 와, 와, 사이즈. 이봐.
<laughs>
아, 이 정도 사이즈가 좀. 아우. 이거 이 정도 사이즈 좀 나와줘.
오!
이게 이게 요즘 요즘 사이즈인데 이게. 아, 애기 잡고 또 제대로 한번. 어이구야, 어이구야, 먹물 나왔다. 자, 이게 좀 요 정도 사이즈 좀 나와줘야 되는데. 아이고, 오늘 제가 이 형 노릇을 또 제대로 한번 보여주는 것 같아요. 문어낚시 재밌네요. 생활낚시로 딱이고, 또 후배 말 들어보니까 재수씨도 <laughs> 보내준다고 하고 많이들 오시고요. 가족 단위로 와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진짜 한 번 더 보여줘. 와, 진짜 이게 진짜.
이 정도만 해도 손맛도 있죠? 와, 안, 안 끌려오던데?
아, 그 저기 선장님, 이 사이즈는 언제부터 나와요 지금?
네. 그 한 마리씩 오는데 팔월달, 구월달 되면은 그 사이즈는 이제 많이 오는 거죠.
아, 지금부터 스타트네.
팔월 중순부터 많이 오는 거죠.
팔월달 중순부터 큰 사이즈가 많이 올라온답니다. 저기야, 이거 좀 살림망에 넣어줘. 아, 제가 아까, 아까 거는 놔줬는데요. 저거는 이제 먹을만 하니까, 저 작은 것들을 많이 놔줬어요. 아까 많이 놔줬는데 먹을만 하니까 저거 데쳐서 싹 먹어야지. 아유, 좀 실납. 없어요. 그냥 와서 내려야지. 내려야지.
입질이에요?
네.
오, 크다!
그래, 그런 거 나와야지. 네.
오, 큽니다, 이거는.
아, 역시 뭐 좋아 좋아. 고패질을 아까 말씀드렸는데, 고패질을 할 때 내가 봉돌의 무게가 있잖아. 한 번 고패질하고 두 번 고패질 했을 때 그 무게보다 뭐 세 번째, 네 번째 살짝 들었는데 이 무게 기억했다가 두 번째 들어서 계속 이 무게만 챔질할 필요 없고요. 이거보다 살짝 더 무거워. 많이 무거우면 큰 문어고요. 살짝 무거우면 바로 챔질을 낚싯대 올리고 감으시면 되니까, 문어가 뭐 다리가 하나가 얹었어, 두 개가 얹었어 이런 거는 뭐 의미 없는 거고 생각도 하지 말고요. 그냥 내가 고패질 할 때 이 전 느낌보다 좀 더 무거워. 뭐 그러면 챔질하시고 뭐 릴링 하시면 되니까 그렇게 어려운 낚시는 아니거든요. 하다 보면.
낚시로 떠나는 여행 피싱 투어 어디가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아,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여유로운 문어 낚시한 것 같고요. 음, 사천 오 년 만에 왔는데 이렇게 좋을 수가 없네요. 지금도 입질이 들어오는 것 같은데, 어, 가족분들, 가족끼리 오면 참 좋을 것 같고, 연인분들 오셔서 손맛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먹으면 좋을 것 같고, 지금부터 팔월달, 구월달 사이즈 좋답니다. 큰 것들 많이 나온다니까 자주 오셨으면 좋겠어요. 생활낚시, 피싱 투어 어디가 오늘 마칠게요.
너의 목소리가 들려, 너의 목소리가 들려,
When you get back.
아, 맛있습니다.
너의 목소리가
어.
들려, 너의 목소리가 들려. 아무리 애를 쓰고 막아.